와, 진짜 맛있다. 네, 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헤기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성심당에서 빵을 먹으려고 여러 가지 좀 사와봤는데요. 성심당에 빵이 참 많죠. 그래서 제가 먹방 유튜버 분들처럼 엄청 많이 한 번에 먹진 못하지만 좀 먹어보려고 이렇게 좀 사왔습니다. 성심당 제가 다이어트 6개월 동안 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, 아무튼 일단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빵은 총 한 33,000원어치 되고요. 자, 일단은 먹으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음료는 제가 이제 이 프로핏 단백질로 준비를 했습니다. 원래 우유랑 진짜 먹으려고 하다가 또 이 단백질 보충을 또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초코우유처럼 생각하고 먹겠습니다. 일단은 요거 먼저 먹어볼까요? 생크림 스콘입니다. 생크림 스콘. 네, 생크림 스콘. 확실히 스콘처럼 뻑뻑한데 안에 생크림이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생크림은 안 들어있네요. 근데 확실히 엄청 부드럽습니다. 맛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먹을 거는 이 무화과 호두 크림 샌드라는 건데요. 예. 이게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줄을 왜 서 있지? 싶어가지고 그냥 저도 얼떨결에 받아왔는데 줄을 서고 이게 하루에 얼마 이상 안 나오는 한정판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냉큼 받아왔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완전 부드럽고 무화과가 진짜 맛있어요. 와.
야, 진짜 맛있는데요, 이거? 이게 성심당에서 요새 <clears throat> 무화과 케이크도 만들고 무화과를 좀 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크림치즈와 무화과의 조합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세 번째 먹어볼 빵은 <clears throat> 벌써 두 개 다 먹었네요. 이거 한 입 좀 남은 거 먹겠습니다. 자, 단 거를 두 개 먹었으니까 살짝 짠 거를 하나 먹겠습니다. 이게 토네이도 무슨 쏙 단짠이라는 소세지 빵이고 3,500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소세지 빵은 최근에 안 먹은 지 좀 됐는데 이건 빵은 되게 부드럽진 않아요. 빵은 퍽퍽한데 그냥 소세지가 되게 맛있는 느낌? 소세지가 찰지네요. 아, 좋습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, 다이어트 한 70kg까지 빼고 71, 2kg 유지하다가 지금 이제 끝난 지 일주일 됐거든요. 벌써 78kg입니다. 나름 식단 유지한다고 하는데도 식단을 하긴 하는데 식단 중간중간에 먹는 간식이 더 많아서 체중이 정말 미친 듯이 요동치고 있습니다. 콘프렌즈라고 하는 건데요. 약간 옥수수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2,500원입니다. 엄청 부드럽고 폭신하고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자, 옥수수랑 크림이 좀 섞여져 있습니다. 이거는 안에 이 베이스가 크림이 아니라 마요네즈랑 양파랑 마카로니, 약간 그 옛날 빵집에서 먹던 그 느낌의 옥수수의 달달함, 그리고 빵이 엄청 부드러워요. 그리고 성심당이 대체로 빵이 다 쌉니다. 무슨 베이커리 제과 같은 데 가면은 5,000원, 6,000원 이렇게 막 팔고 하거든요. 보통 근데 그런 데는 카페에서 같이 파는 거니까 그렇게 비싸게 파는 건 이해하지만, 성심당은 완전 맛있는 진짜 완전 유명한 빵집인데도 불구하고 빵 하나에 2,000원, 1,700원, 3,000원 이 정도여서. 그 다음에 먹어볼 거는 자, 이 크림치즈 화이트 번이라는 건데요. 엄청 촉촉하고 부드럽고 말랑말랑해 보여서 샀거든요. 3,300원 밖에 안 합니다. 자, 이렇게 안에 갈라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크림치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다. 크림치즈가 입안에 꽉 차는 맛입니다, 이거. 와. 제가 지금 비록 다이어트는 끝나고 몸무게는 올랐지만 평소에 나름 식단을 하거든요. 네 끼를 먹으면은 그 네 끼는 그냥 다 닭가슴살이랑 밥을 먹습니다. 근데 중간중간에 식간에 막 떡이랑 과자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먹어가지고 체중이 많이 올랐는데, 그래도 식단을 하기 때문에 주말에 이렇게 한번 먹어도 되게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와, 크림치즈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크림치즈 화이트번. 일단 빵 자체가 진짜 부드러워요. 뭐지? 이거 왜 이렇게 부드럽지? 이 빵의 그 부드럽고 촉촉한 그 쫄깃한 식감을 좋아하신다면은 이거 진짜 완전 강추입니다.
사실 <clears throat> 명예의 전당에 있는 빵도 되게 많은데 저는 그냥 딱 제가 갔을 때 뭔가 좀 맛있어 보인다 싶은 것만 고르긴 골랐거든요. 맛있다. 자, 그 다음에 부추빵 먹어보겠습니다. 부추빵. 판타롱 부추빵이고요. 부추빵은 요거 한 개 2,000원이네요. 2,000원. 2,000원 부추빵인데, 자, 살짝 갈라보면은, 자, 이렇게 안에 부추가 들어가 있고요. 이게 튀김 소보루랑 튀김 고구마를 잇는 약간 성심당의 세 번째 시그니처 메뉴로 알고 있어요. 이건요, 일단 빵의 식감부터 말씀드리면 빵의 밀가루 반죽이 굉장히 얇아서 부드럽고 쫄깃하고, 그 다음에 안에는 양념 소스가 이렇게 많이 가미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약간 감자, 계란, 순수 부추 요 세 개 재료만을 활용해서 맛을 낸 느낌? 그래서 굉장히 담백하고 자극적이지 않습니다. 뭔가 그 부추의 향과 계란과 이 안에 있는 원재료의 맛이 그대로 느껴져요. 그 다음에 먹어볼 거는 또 달콤한 거. 벌집 속의 꿀이라는 빵입니다. 벌집 속의 꿀. 자, 이것도 지금 한 3,000원 정도 하고 있고요. 자, 굉장히 달콤해 보이죠? 이거는 되게 보시면은 겉에는 이렇게 설탕 코팅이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설탕 코팅이 되어 있고 살짝 무슨 안에 잼같이, 뭐 꿀이겠죠? 빵 이름이 꿀이니까 꿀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되게 달고 맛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베이커리 빵집에서 파는 그 설탕 페스츄리? 그 맛이에요. 이것도 맛이 좋습니다. 제 스타일인데요, 이거 약간? 그 다음에는 이제 셀렉스를 좀 많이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좀 당이 적은 두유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소하게. 옛날에는 우빵이라고 했어. 우빵. 우유의 빵. 지금 우유 대신에 두유의 빵, 두빵. 맛있습니다. 맛이. 자, 그 다음에 먹을 거는 <clears throat> 튀소구마입니다. 자, 1,700원이고요. 튀김 소보루가 되게 유명한데, 튀김 소보루, 튀김 고구마, 튀소구마, 그 다음에 부추빵, 요게 진짜 유명한데, 튀김 소보루는 제가 몇 번 먹어봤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크게 안에 이제 팥 들어있는 건데, 요거는 팥 대신 고구마, 예, 고구마로 만든 필링이 들어있는 빵입니다.
또 빵이 굉장히 부드럽고 팥 앙금처럼 달콤한 고구마 필링에 그 튀김이 겉에 살짝 묻어있는 게 살짝 눅진 느낌, 약간 살짝 기름에 눅진 튀김이지만 뭔가 과하지 않은 맛있는. 네. 사실 이게 중간에 카메라가 한번 꺼져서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충전시키는 동안 한 1시간 정도 쉬었다가 지금 다시 먹는 건데, 1시간 사이에 좀 포만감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지금 되게 배부릅니다. 와. 하지만 이제 억지로 먹는 모습 다 보여드리지 않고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는 고로케입니다. 고로케. 이 고로케가 고로케 맛있다 그래가지고 사봤는데 2,300원이거든요. 살짝 야채 고로케가 이런 정도의 비주얼을 갖고 있습니다. 성심당이 또 고로케가 되게 유명해요. 근데 저는 원래 고로케 빵 자체를 되게 좋아하지는 않는 편인데, 너무 맛있네. 성심당 고로케는 좀 다릅니다. 맛있습니다. 속 안에가 야채가 확실히 달라요. 되게 부드럽고, 이거 역시 부추빵처럼 과하지 않은 느낌?
자, 이것도 조금 배가 부르기 때문에 일단 맛만 보고 평가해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제가 뒀다가 입 심심할 때 좀 먹을 예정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순수 마들렌. 자, 이 제품은 제가 안 살라고 했는데 그 부티크에서 되게 인기 있는 제품이라고 계산대 입구에서 팔더라고요. 이렇게 그 선물용으로. 그래서 큰 상자도 팔고 이렇게 작은 상자도 파는데, 작은 상자에는 요 마들렌이 4개가 들어있습니다. 4개가 4개에 한 팩, 그러니까 4팩에 한 세트 해가지고 이게 지금 요 한 꽉에 5,000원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 한 개당 1,200원 꼴. 이거 마지막으로 요 마들렌. 근데 고로케가 좀 자꾸 땡기네요. 고로케 먹고 요거 마들렌 마무리 먹겠습니다. 당분간은 빵 생각은 안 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은 이 순수 마들렌입니다. 이 안에 뭐가 이렇게 건포도 같은 게 좀 박혀 있고요. 이거는 마지막 입가심으로 좀 좋은. 아, 겁나 부드러운데요? 엄청 부드러운 카스테라. 딱 그 맛입니다.
근데 저는 먹으면서 느낀 게, 먹방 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드네요. 갑자기. 먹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요, 여러분. 그리고 먹방이라는 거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좀 더 맛있게 먹으면서 많이 좀 이렇게 먹는 좀 스타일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먹방은 많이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와, 배가 너무 불러요, 일단. 와. 자, 오늘 아무튼 이렇게 <clears throat> 성심당에서 사온 빵 10개를 다 먹어봤습니다. 네. 제가 봤을 때는 한 개당 3, 400칼로리만 잡아도 이 전부 다 먹은 게 3, 4천 칼로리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 맛있게 빵 먹었으니까 내일부터는 조금 절제하고 다시 식단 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